남자의 로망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화이트 컬러를 귀엽게 포인트로 헤드라이트 커버, 그릴 커버, 안개등 커버, 화이트 도색, 휀더와 사이드미러 커버까지 도색해서 차량에 원통감을 줬고 공식 서비스센터 전동 사이드스텝 튜닝해서 멋진 차량 출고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보실 출고 차량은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언제나 인기가 가장 많은 화이트 컬러고요. 차량 가격은 팔천사십만 원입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인천에 거주하고 계신 칠십 대 고객님으로 지프 읽어준 혁이 유튜브 보고 연락주시고 당일날 바로 계약해 주셨습니다. 유튜브에서 랭글러 영상 보시다가 고객님께서 저한테 연락주신 이유는 할인이나 서비스도 좋았지만 랭글러라는 차량에 대해서 튜닝 및 정비, 차체 보증 유무, 검사 유무 등 고객님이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궁금점을 긁어드려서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이 신뢰가 가고 멋있는 출고 차량들 영상이 다 심플하게 튜닝해서 출고하는 게 딱 고객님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할인, 맞춤형 튜닝 서비스, 최저금리가 적용된 칠십이 개월 할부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중고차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항상 국산차만 타셨는데 어렸을 때부터 로망이었던 랭글러를 타보고 싶어서 이번에 랭글러를 구매하셨는데 고객님이 로망을 이뤄드려서 저도 정말 기뻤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화이트 컬러 바로 배송받아서 출고해드렸는데요. 그런 멋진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헤드라이트 커버, 그릴 커버, 안개등 커버는 고객님과 상의로 전면부 포인트로 귀엽게 화이트 도색했고요. 그릴은 둥근 디자인 요소가 적용되어 컴팩트해졌고 칠슬롯 그릴 커버 주변 블랙으로 포인트, 벌집 모양의 구멍을 더 크게 하여 냉각 성능 업그레이드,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장착, 와일드한 이중적 매력을 지닌 북면 범퍼는 루비콘 모델은 견인 후크가 레드 후크, 헤드라이트는 angel wing이 추가되어 멋있는 angel wing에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뒤쪽 테일 램프까지 엘이디로 적용되어 해가 저문 밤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낮에는 시각적 요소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Dual vented 보닛, 중앙 좌우 에어 벤트 적용되어 차량에 포인트를 주며 루비콘 모델은 보닛 좌우 멋진 루비콘 데칼 볼 수 있습니다. 초고강도 유리인 고릴라 글라스를 손쉽게 고정 해제하여 앞으로 폴딩한 다음 워셔액 노즐 커버에 고정하여 간지나는 주행 가능하고 이십사 년식 랭글러부터 전 모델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적용, 안테나는 기존 위치에서 삭제하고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대체하여 오프로드 시 안테나 걸림을 방지해 주었습니다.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루비콘 모델은 블랙 무광 high top 휀더였지만 차체 컬러와 동일한 화이트 컬러로 도색해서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High top 휀더는 휀더 위치가 기존 모델보다 조금 올라가 넓어진 휠하우스를 제공하므로 휠 트러블 시 간섭을 최소화시켜줍니다. 이제 inch up 없이 휠만 튜닝해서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공간이 넉넉하고 아래에 비에프사 에이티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 적용, 멋진 타이어 디자인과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이팔오 칠공 십칠, 순정 타이어는 삼십삼 인치입니다. 루비콘 모델의 승차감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이백칠십이 마력이고 차량을 주행해보면 이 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 덕분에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십칠 인치 순정휠도 하체 포인트로 블랙 유광 도색해서 포스를 더해줬고 고정식 락 레일을 탈거한 다음 고정식보다 발판이 더 아래로 내려와 편리한 공식 서비스센터 전동 스텝 튜닝했습니다. 보증기간은 선도래 기준 삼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고 공식 센터 전동 스텝의 장점은 외부 업체에서 전자계통 튜닝 시 전자계통 보증이 불가하지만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작업한 스텝은 차체 전자계통 보증이 가능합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도 화이트 컬러로 도색, 사각지대 모니터링과 열선 적용, 지프 읽어주는 혁이한테 차량 출고 받으시면 도색은 무조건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저렴한 가격에 고퀄리티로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외부 업체에서 작업하시면 고압수만 쏴도 나중에 도장면이 벗겨지기 때문에 꼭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도색하는지 확인하셔야 하고요. 지프 분당전시장에서 지프 읽어준 혁이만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루프에 강화 플라스틱으로 적용된 쓰리 piece hardtop은 일 열 운전석 조수석을 쉽게 탈거하여 hardtop 보관 가방에 보관이 가능하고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진 기역자 hardtop도 성인 남성 두세 분이서 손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투톤이 매력적인 루비콘이었지만 hardtop은 그대로 블랙이고 휀더와 사이드미러 커버까지 차체 컬러로 도색해서 이중적인 매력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 커스텀 도색이 정말 포인트로 귀여움을 주고 있고 후면부도 멋진 랭글러는 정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랭글러만이 감성을 보여주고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적용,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뒷범퍼 견인고리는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 트렁크는 이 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의 실내는 외관이 우락부락한과 달리 귀엽고 아기자기한 스타일이고 블랙 가죽 시트에 레드 색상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에 포인트를 주며 가죽 시트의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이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나파 고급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굳이 가죽 시트에 튜닝하실 필요는 없고요. 차량 오랫동안 타시다가 실내 디자인에 질리셨을 때 나중에 가죽 시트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튀는 컬러들은 양카 느낌이고 너무 밝은 컬러들은 튜닝하신 고객님들이나 다른 차로 밝은 시트를 타셨던 고객님들이 관리가 안돼서 차가 너무 꼬질꼬질해 보인다고 하셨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중후한 컬러로 튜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열 시트는 전동 시트고 일 열 시트와 핸들에 열선 적용, 하드탑 바닥면에는 열차단 패드가 적용되어 여름에 열을 차단해주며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전감을 위해 A필러와 B필러에 그랩 핸들 장착, 핸들 좌측 블루투스, 우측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 신형 랭글러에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은 기존 대비 다섯 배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맞춤형 차량 연동 플랫폼으로 직관적이고 사용법이 쉽습니다. 또한 무선으로 터치스크린 핸드폰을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적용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엄청 큰 일반 기어봉이 있고 좌측의 주행 상황에 따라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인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전자식 클러치를 사용하여 빠르고 효과적으로 구동력을 배분해주며 이륜은 후륜 구동, 사륜 오토는 도로 상황에 따라 이륜 사륜으로 자동으로 배분해주며 사륜 파트타임과 사륜 로우 모드에서는 클러치팩이 락되면서 기어비의 유선기어를 통해 저속에서도 높은 토크를 제공해줍니다. 레버가 있기 때문에 기계식으로 볼 수 있지만 최신 전자식 컨트롤 내장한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입니다. 랭글러 루비콘 모델은 오프로드 기반으로 엑슬락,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시스템 적용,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일, 이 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부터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측면 충돌 시 승객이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한 지프 랭글러입니다. 많은 지프 공식 딜러 중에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지프 읽어준 혁이 영상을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해주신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그릴, 헤드라이트, 안개등 커버, 사이드미러 커버, 휀더, 휠까지 맞춤형 도색 서비스, 공식 서비스센터 전동 사이드스텝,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열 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진한 블랙 썬팅지로 작업하여 랭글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피피에프 작업 완료. 바닷가 쪽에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도심용으로 대충대충 하는 수성 undercoating이 아닌 엠에스 폴리머 undercoating으로 undercoating비 소급 지원해드렸고요. 아이나비 투채널 블랙박스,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박스 앞 작은 수납함 서비스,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장착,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관리하기 쉬운 코일 매트 고객님이 원하시는 컬러로 서비스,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이 열 시트 십오 도 recline 작업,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캠핑 가서 감성을 더해줄 트렁크 선반 장착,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할인과 원하시는 맞춤형 튜닝 서비스까지 적용하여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계약해 주시고 있습니다. 출고받으신 고객님처럼 가슴속에 랭글러를 품고 계신 고객님들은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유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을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사후 에이에스 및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정성과 실력으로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랭글러의 결론은 언제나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공식 딜러 최민혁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